안녕하세요. 저는 고중입니다. 제 옆에는 누구시죠?
안녕하세요, 해머가입니다.
자, 오늘은 이거 공포게임 또 하는데 이거 무엇인가요? 좀비처럼 보이시나요? 아니면 할머니랑 같이 어디로 가는 것처럼 보이시나요?
이게 제가 볼 때는 새 같은데요, 새?
네. 제가 볼 땐 좀비인 것 같아요.
좀비요? 어, 이거 벽에 뭐가 있어요?
좀, 뭐죠?
어? 생쥐네요?
웬 생쥐가?
어제 계속 찍찍거리더니 어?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기 시작하네요. 밖으로 나가볼까요?
밖으로 나갔다가 또 누, 뭐가 오면요? 어, 이거 없었잖아요.
네.
어?
피아노.
어잉? 어?
아, 내가 지금까지 모아, 모아, 모아놓은 거로 스크랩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
저희가 지금 많이 모았죠? 맞잖아요.
네, 맞아요.
방 바뀐 거 아니죠? 방 바뀐 거 없죠?
네.
이 그림 정말 못생겼다고 했었죠? 다시 엘리베이터 타죠?
잠겼어요.
다시 엘리베이터 타라고요.
엘리베이터가 어딘지 몰라요, 지금.
아, 그래요?
네. 이쪽으로 가면 있으려나?
그쪽으로 가면 못생긴 그림들이 참 많다. 여러분, 한 방에 갈게요. 이야! 헉, 막혔습니다.
어?
어떡해요?
어, 이상하네?
문 닫아, 문 닫아! 일단 문 닫고요.
어디로 나가요? 어, 이거 뭐지, 이거?
그거.
어, 아까 그거네? 아까 그 그림 맞지?
네.
설마 또, 아! 어!
우이씨, 그.
오, 깜짝이야, 씨.
아, 진짜 사람 놀래키게 하네. 씨, 미치게. 여러분, 무섭, 무섭다고 욕하지 말아주세요!
어! 어, 뭐지?
왜 또 방이 바뀌었잖아?
어, 오!
쪽지 같은 거 보죠.
쪽지가 있어요?
쪽지.
아, 불이 켜졌어요. 이제.
여러분, 이거 무섭다고 비, 이게, 이게 비겁하다고 욕하지 말라주세요. 씨.
<laughs> 어, 무서워.
아이, 씨발. 아, 나 정말. 욕하지 말아주세요. 저처럼.
무서워요.
아, 나 정말.
계속 할까요?
네.
계속해요 말아요.
아, 계속해요. 지금 방송 중이잖아요. 지금 시청자분들이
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앞에 문 있어요. 오잉? 또 방이 바뀌었잖아. 이거 방 바뀐 거 맞죠?
네. 문이 열려있어. 어? 어? 뭐야, 잠겼어.
쪽지 같은 거 그냥 계속 보죠.
어? 잠겼는데? 어디로 가라고? 어, 또 열렸네? 열렸지?
네.
아까 잠겨있었잖아.
네.
어휴, 씨.
또 비급하다고 욕하지 말아주세요.
어, 촛불 켰어요, 제가. 어, 뭐가 반짝이는데? 열쇠 먹었어요, 열쇠. 촛불 또 켜자. 어휴, 뭐야? 어? 촛불이 안 켜져? 켰어? 어? 어? 어, 뭔 소리지? 어? 뭔 소리지? 어? 뭔 소리야? 어, 누가 자꾸 걸어오는 것 같아. 어? 무슨 소리지? 어? 사진이다. 결혼식 사진인데요? 얼굴이 없어요.
여러분, 얼굴이 없는 사진은 보지 마십시오. 아니면 토해가지고 병원에 갑니다. 어? 또 불 꺼졌다.
나가볼까요?
안 돼요.
어? 바닥에 뭐지? 아까 바닥에 아무것도 없었는데? 여기 문 잠겨있잖아.
열쇠로 열었네.
어. 어? 여기 왔던 데인데? 잠깐만, 저 바닥에 따라가 볼까? 이거, 이게 뭐지? 아까 누가 밖에서 막 문을 두드리고 하더니,
혹시 문 두드린 게 이거 그리라 그런 거 아니에요?
어? 어? 뭐야? 아! 뭐야? 지팡이 아니야?
지, 지팡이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거 아니에요? 방에? 맞잖아요.
예.
지팡이에 꽂아줬어.
누가 꽂았어. 어, 너무 깜깜한데, 여기?
여기 원래 엘리베이터 아니었나요?
그러니까요. 잠겼어요.
일단 저 방에 들어가, 들어가서 해보죠.
예.
자, 다음 화에 이어집니다.